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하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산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재단에 나아가 나의 긍휼을 하나님께 드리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죽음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같이 읽읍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옆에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시편 사십삼 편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사십삼 편 말씀은 이제 어, 시편의 이 편 전체 이 권, 이 권을 시작한 말씀 중에 어, 나, 나오는 도우심의 하나님, 도움을 구하는 어, 시, 시편으로서 우리에게 굉장히 큰 중요한 말씀이다. 오 절밖에 되지 않는 것이지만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도전받고 주의 뜻대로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십삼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했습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십시오. 판단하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좋지 않은 분위기죠. 하나님 나를 판단하신다. 하나님 나를 판단하시되 이렇게 하면 내가 판단하면 뻔히 죄인인 줄 아는데, 뻔히 죄인인 줄 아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재판에서 보면 변호사에게 자기가 실수하고 잘못한 걸 일단 얘기를 하고, 하지만 내가 이렇게 한 것이 아니니까 이것을 좀 변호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변호사는 내 편이고 나와 함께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잘못을 알고 나의 부족을 알고 나의 죄인됨을 아시지만, 나를 하나님께서 죄인인 줄 아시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누구 편이다? 내 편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송사를 변호하신다 이 말은 내가 죄인인 줄 알고 세상이 나를 비난하고 우리를 정죄하는 이는 누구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예, 사단이 우리를 정죄하는 사단이. 사단이 우리를 정죄하고 마귀가 우리를 정죄해서 우리를 자꾸 망하게 하는 거예요. 넌 죄인이다. 너는 가능성이 없다. 너는 구원받을 수 없다. 너는 은혜로 다시 회복될 수 없다. 너는 용서받을 수 없다. 이건 누가 하냐? 이 사단이 하는 거죠. 그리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이 간사하고 불의한 자가 누구냐? 우리를 자꾸 송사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하려고 하는 그 세력들에게서 하나님 우리를 건지소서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시고 우리의 죄인, 죄인됨을 알고 우리의 부족함을 아셔서 우리를 어, 하나님으로부터 나누고 세상으로 짝하게 하고 우리가 망하는 것들을 기뻐하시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여전히 우리 편이시고 우리와 함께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 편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이 말씀 가운데 첫 번째 우리가 나눠야 될 말씀이다. 하나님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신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를 건지시고자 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는 자다. 똑같이 사단도 우리를 정죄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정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찔리고 정죄함이 있어서 하나님 왜 하나님 앞에 가기만 하면 찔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만 하면 죄가 느껴지고 어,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겠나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를 정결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모습으로 닮게 하기 위한 방향이고 사단은 우리의 찔림과 우리의 죄, 죄의 모습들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게 하냐? 망하게 하는 길들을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똑같은 정죄와 똑같은 우리의 죄의 모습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사망의 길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누구 편, 누가 우리 편인 줄 알아야 되냐? 하나님께서 우리 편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우리의 변호사시고 우리의 변호인이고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지. 똑같이 찔린다고 아이고 하나님 앞에 가니까 부끄럽고 죄가 많고 어, 연약하구나. 그럼 목사님 좀 책망하고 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면 아이고 목사님 또 책망하시고 어, 정죄하는구나. 안 되겠다. 세상으로 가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린애도 아니고 왜 이 말씀을 분별, 분별하지 못하냐. 불의한 자와 간사한 자에게 가지 말고 하나님 편에 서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 건지신다는 겁니다. 이 절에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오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절을 보면 이 절에 이 의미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고 기억나게 하고 죄를 알게 하시지만 결국 하나님은 누구를 변호하신다? 우리를 변호하신다는 거죠. 버리셨나이까 이 말은 이제 이 시의 표현으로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처럼 내가 이 죄를 느끼고 찔리고 죄송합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더 강조해서 표현하는 것이지 하나님 나를 버렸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 가운데서 이 찔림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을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그 원수는 우리를 왜 억압합니까? 죄에 대해서 자꾸 억압하는 거예요. 너는 안 된다. 어? 네가 그만큼 죄를 지었는데 그렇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왔냐? 너는 가능성이 없다. 어, 예수님의 피로 계속 씻어가면 되겠냐? 네가 지난주도 또 그랬지 않냐? 이번 주 또 씻어가 되겠냐? 계속 우리를 정죄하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끝이 없다라는 거죠. 끝이 없으니까 계속 죄를 지으세요? 그렇지 않죠. 삼 절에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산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했습니다. 여기 사십삼 편 삼 절이 이제 변곡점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빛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스스로 나아가는 것은 어렵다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우리는 죄인이고 연약해서 우리 스스로 빛 가운데 온전히 서고 진리 가운데 온전히 설 수가 없다. 그럼 누가 나를 인도해 주셔야 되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주께서 나에게 빛과 진리를 보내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 절 이 절에서 하나님 나의 내 편이고 내가 죄인 줄 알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일 절 이 절에 해석한다면, 설명한다면 삼 절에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시겠다는 거죠. 우리가 이, 이 진리를 똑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내가 할 수 없고 내가 하려고 할 때 성령이 도우셔서 이루신다. 결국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죠. 내가 이룰 수 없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하게 하시니까 이게 은혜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것은 주님께서 하시도록, 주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구하자라는 거죠. 근데 주의 빛과 주의 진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형상화되어진 모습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참빛과 참진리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이 모양이 뭐냐? 그리스도의 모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죄가 내서 나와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지만 우리는 온전치 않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누구를 보내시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비추심과 가르치심과 보호하심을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사 절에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신다. 이 성경에 극락이라는 단어가 잘 안 나오는데 여기 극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는 큰 기쁨이다. 여기 여러분 성경에 큰 기쁨이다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은 좀 더 원어적으로 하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이해가 쉽겠죠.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은혜와 감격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했습니다. 뭐 세상은 간사한 자들은 우리를 어떻게 하냐? 계속 정죄하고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우리가 원래 죄인이고 우리가 연약하니까 우리가 죄인인 줄 알고 있는데 우리를 자꾸 공격하고 너 죄인이고 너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고 너 용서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편에서 우리를 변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특별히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보호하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옆에서 한번 보죠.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습니까? 오늘 좀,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예, 삼 차, 사 차에 오늘 많이 뛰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가서 설교를 했는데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어, 그 설교도 한 이십 분 해야 되는데 막 은혜가 되다 보니까 사십 분, 사십 분씩 설교를 해가지고, 그 오히려 어떻게 보면 장애인들이, 오늘 장애인들한테 가서 설교를 했는데 참 순수한 것 같아요. 몸으로, 우리는 몸이 멀쩡하니까 몸으로 할 수 있는 죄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나 이 친구들은 몸이 안 멀쩡하니까 몸으로 할 수 있는 죄가 없으니까 나름대로 순수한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은혜가 되니까 찬송을 하는데 말씀 듣고 춤추는 건 처음 봤어요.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아주는 거예요. 찬양이 좋아서 막 흥겨워서 춤추는 게 아니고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이 감격을 어떻게 표현할까? 말씀이 끝나자마자 찬송가를 부르는데 나와가 막 춤을 추고 이렇게 해가지고 춤도 못, 몸이 지금 잘 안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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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얼마나 이쁜지요. 생긴 게 예쁜 것도 아니고 춤추는 게 예쁜 것도 아니고 볼 건 없는데 그게 얼마나 이뻐 보이는지. 참 육신 멀쩡한 우리가 문제예요. 어? 육신 멀쩡하고 사지 육신이 멀쩡하고, 어? 눈이 멀쩡하고 멀쩡하게 사는 우리가 문제지.
순수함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 절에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했습니다. 누구 안에? 하나님 안에 참 기쁨과 참 행복과 참 만족이 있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세상에서 주는 게 아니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요. 세상은 우리에게 오히려 뭐합니까? 송사하고 정죄하고 우리를 어? 죽이려 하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 편에 서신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어디까지 하기 원하냐? 빛과 진리로 보호하기 하고 인도하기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를 건지시기 원하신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 기쁨은 어디 있느냐? 참 위로는 어디 있느냐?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그래서 세상에서 위로를 얻으려 하지 말고, 세상에서 자꾸 재미를 찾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이 참 기쁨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